제가 이거 풀어드릴 때 옛날에 이거 프린트로 풀 때 제가 한번 그때 계산했을 때 상황 하나를 놓치고 풀어서 답이 안 나왔었던 걸로 기억하거든? 나는 기억해. 나는 기억하는데 아무튼 했던 문제야 역시나. 자, 보셔요. 자, 먼저 주사위를 두 번을 던진대. 오케이. 그럼 얘들아 차례대로 나오는 눈의 수를 차례대로 어쨌든 여기까지 NS 얼마?
36.
36. 됐지? 그러니까 이 소리지? 요거 가지고 m, n 이게 뭐야? 아이고 아이고. 1회차 이건 얼마? 2회차. 그래서 두 번을 던졌으니까 회차를 구분해서 네. 회차를 구분해서 여기가 2회차 해서 m, n으로 순서쌍을 만들면 6개 6개에서 6, 6에 36까지가 가능한 거야. 자, 이거 중에서 예, 요거 뭐야? 사건 나왔습니다. 아, 요래. 요게 값이 1. 요게 A 사건. 됐지? 다시 한번씩 써보면 i는 얘들아 제곱하면 어떤 성질이 있지? 정의가 마이너스 1이야. 세 번 곱하면 얼마가 되지 얘들아?
마이너스
i가 되고 네 번 곱하면 얼마가 되지 얘들아?
1.
1이 됩니다. 딱 요 개념을 기억하시면서 이제 정리하셔야 되거든. 아, 자 그러면은 현재 얘는 i의 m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i의 n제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됐지? 그럼 질문은 이거야. 아, 이거 하나 썼네. i1제곱은 i. 자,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이걸 계산하면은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1 이 중에 하나 나오는 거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요거 계산하면은 요거 계산할 때 계산하면 조심해. 요거 마이너스에 n제곱이 일단 깔립니다. 깔리고요. 요것도 i를 n번 곱한 거니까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1 이런 식으로 네 가지 버전으로 값이 나올 거야. 됐니? 자, 근데 여기서 요게 누구랑 곱해져야 1이 되고 요게 누구랑 곱해져야 1이 될 수 있는지 그런 걸 이제 찾아보시면 되는 거야. 연결할 거야. 자, 그럼 제가 하나씩 연결해 볼게요. 혹시 얘랑 여기 있는 것 중에 곱해서 그나마 1을 만들 수 있는 상태가 있니?
상황을 나눠야 돼 빨리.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
요거 요거라고?
마이너스 i.
얘랑 누구랑 곱해야 그나마 1이 될 법해.
아, 마이너스
요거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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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있나? 또 있나? 얘도 그나마 가능할 수 있는 거지 형태적으로. 잘 들어 얘들아. 요거 무조건 1 아니야. m이 얼마 들어가냐에 따라서 이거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가능한 범위 안에서는 얘랑 얘랑 만들어서 1 만들 수 있다면 만드시고, 얘랑 얘랑 곱해서 1 만들 수 있으면 1 만드시라고. 됐어요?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 첫 번째 i 됐어요? 일단 i가 되려면은 일단부터 미안해. m에 얼마를 넣어야 i가 되지 얘들아? 뭐야, 다 써줬잖아. 이걸 또 계속 쌤 다 써줘야 돼? i 5제곱 얼마야?
I
i 6제곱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걸 다 써줘야 돼? 돌 거잖아 4개마다. 자, 다시 한번 그래서 i의 몇 제곱이 i가 돼?
1
1이 되거나 5가 되면 되잖아.
5제곱.
그때 i의 n제곱은 i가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요거 우리가 지금 여기서 요거랑 곱했을 때 얘랑 얘랑 곱해서 뭘 만들어야 돼 얘들아? 1을 만들어야 되지? 그럼 i랑 i랑 곱하면 이거 얼마지 당장? 마이너스 1이지. 그치? 그러니까 써줄게요. 따라서 i 곱하기 마이너스 1의 n제곱 곱하기 i의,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얘 i가 되려면은 n에 얼마가 들어가야 돼?
1
응? 1하고 5 들어가야지.
1.
아니 봐, i만 n번 곱했을 때 i가 돼야 되는 거잖아. 혹시 요거 쓴 게 좀 불편하시면 다시 한번 써드릴게. 마이너스 1의 n제곱 곱하기 i의 n제곱이잖아. 그러니까 i의 n제곱이 i가 되려면 여전히 n에도 1하고 5가 들어가야 되는 거 맞죠? 그러니 됐니? 자 그러면은 제가 여기다가 쓸 때 하나씩 다 정했어. n에다가 1 넣거나 n에다가 5 넣는 거. 자, 써드릴게요. 그러면은 앞에 거 얘는 i가 되고요. 뒤에 거는 n에다 1 넣었으니까 그 다음에 i의 1제곱 됐죠? 자, 그 다음에 n에다가 5 넣었으니까 i 곱하기 마이너스 1의 5제곱에 i의 5제곱 됐어요? 아, 이건 안 써도 되지? i 5번 곱하기 i 되니까. 나 불렀니 누구? 아니지? 자, 그럼 얘들아 이거 얼마야?
이거 다 곱한 거 이거 얼마야? I 두 번 곱하면 얼마 된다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래서 얼마야?
1,
1 되고 I 다섯 번 I 두 번 곱하면 얼마 된다고? 마이너스 1인데 마이너스를 다섯 번 곱하면 얼마 돼?
마이너스
이것도 1이네. 그럼 돼, 안 돼?
1,
되네. 그러니까 m이 1이고 5이면 또 n이 1이고 5이면 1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만들 수 있는 순서쌍 몇 개 있어요? m에 넣을 수 있는 거 몇 개 찾았어 지금?
2개.
두 개. n에 넣을 수 있는 거 몇 개 찾았어? 두 개. 그럼 만들 수 있는 순서쌍 몇 개 있어?
N에 3 넣으면,
도경아, 봐야지. 몇 콤마 몇?
네, N에 3 넣으면 안 돼요?
3, 3 해보세요.
잠깐만, 3을 빼먹었어 우리가 지금? 3을? 3을?
M이랑 N
아니. 요거 지금 요거는 i를 만드는 거. I의 n제곱해서 i 만드는 거. 그거는 1하고 5밖에 없잖아. 3은 여기서 나와야지. 무슨 말 뜻이 돼? 그러니까 형태를 봐. 쌤이 요거 빨간색 동그라미를 이렇게 써줬잖아. 그러니까 요게 i를 n번 곱했을 때 i가 되려면 n에 얼마 넣어줘야 돼? 라고 물어봤잖아. 그럼 i의 1제곱이 i의 5제곱이 i잖아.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i 세제곱은 얼마야? 마이너스 i잖아. 그때 요 밑에 케이스로 가야 돼. 아직 요것만 한 거야 얘들아. 말뜻 이해돼요? 자, 그래서 만들 수 있는 순서쌍 몇 개라고요?
네,
4개. M, n이라는 순서쌍이니까 1, 1, 1, 5, 5, 1, 5, 5 이렇게 해서 4개 만들어져. 됐어? 자, 그러면은 요 4개 다음으로 이제 요렇게 케이스 또 만드시면 돼. 됐니? 자, 그럼 일단은 그거까지 제가 두 번째 케이스 봐주면 이게 1번이고 이제 2번. 자, 여전히 파란색 쪽에선 i 나오려면은 m에다 얼마 집어넣어야 돼? 1 아니면 5. 그래야 i의 m제곱은 i가 되지. 아이고. 됐지요. 자, 그 다음에 자, 여러분들 아까 말씀하셨던 거 요 케이스 마이너스 i가 되려면은 n에 얼마 집어넣는 거밖에 없어. n에 얼마 대입하면 요거 된다고 아까 전에?
3,
3밖에 없어. 3밖에. 1부터 6까지 중에 3밖에 없어요. 맞아요? 6도 있나요? 6? 없죠? 이거 마이너스 i 되려면 7 돼야 되니까, 그치? 자, 그 다음에 그래서 n에 우리가 넣을 수 있는 건 3. 자, 그럼 식 쓰면은 앞에서부터 앞에 건 i가 되고요. 요 뒤에 거 이제 3 들어간 거 3. 그러면은 마이너스 1의 세제곱 i의 세제곱. 됐어요? 자, 그럼 요거 계산하시면 아, 이거 i 세제곱 우리가 안 고쳤네 아까 전에? 요거지?
1
자, 얼마 나와 얘들아?
1
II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 세 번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1
요 옆에 마이너스 있네. 그럼 마이너스 1이 몇 번 곱해져?
2
두 번이라고요?
8 2
뭐야 지금? I 지금 곱하기 i잖아. 이거 얼마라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세 번 곱하면 얼마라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여기 대놓고 아직 마이너스 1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잖아. 이거 다 곱하면 얼마 되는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잖아. 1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아닌 거야. 버려야 돼. 됐지? 그러니까 이게 꽤 귀찮은 작업이야. 그러니까 너희가 어쨌든 계산했을 때 i의 거듭제곱에 대한 얘기를 꺼냈을 때 지금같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볼 수 있으면 보는데 조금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오히려 반대로 너희한테 독이 될 수도 있어서 일단은 하나씩 하나씩 디테일하게 보자 이거야. 지금 물어볼게. 이거 답이 아니라 분자에 약분되기 전에 원래 분자에 뭐가 들어가? 최종 경우의 수가 몇 개 나와?
10개.
이거 답이 몇 분의 몇이야? 36분의 얼마? 약분하기 전에 11이야?
36분의 11. 10, 10, 10.
10? 그럼 야 지금 4개 찾았어. 6개만 더 찾으면 돼.
네.
그치? 그 6개가 어디서 어떻게 분산되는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해서 요 지금 첫 번째 i로 했을 때 i의 m제곱이 i가 될 때 만들 수 있는 게 4개 딱 나온 거야. 그럼 이제 그 다음 시도는 어디로 가는 거야 여러분들? 이번에 여기로 가는 거지. 요거. 이번엔 i의 m제곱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그럼 얘들아 얘랑 어떤 놈이랑 곱하면은 또 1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 그나마
마이너스 1의 n제곱
이거야. 그나마 이거지. 또
마이너스
이거야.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해야 그나마 1 만들 수 있지. 그나마. 그치? 그래서 요거 3번 요거 4번으로 해서 또 경우의 수 만드는 거야. 됐어요? 제가 3, 4번까지만 일단 보여줄게. 여기 줄게요. 요건가? 3번 보세요. 3번. 자, 3번이 되려면 자 얘들아 i의 m제곱이 마이너스 1이 되려면은 m에 얼마 들어가면 돼요? I의 몇 제곱이 마이너스 1이냐 또 물어보잖아. 빨리 불러.
제곱
2랑
6제곱
6이랑. 됐어요? 자, 그 상황에서 이제 여기 보세요. 얘가 얘가 돼야 돼. 즉 i의 n제곱이 또 마이너스 1이 돼야 돼. 맞지? 그럼 그때 가능한 n은 누구야?
2
2랑 6 똑같아.
6
2랑 6. 그래서 빨리 넣어봐. 그러면은 2하고 6이 m에 들어가면 무조건 마이너스 1 곱하기 그 다음에 요 케이스로 갈 거잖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1에 n에 2 들어간 거니까 제곱 하고 마이너스 1. 요거 얼마야 얘들아?
1
1 나오지? 됐네. 내가 원하는 거네. 자, 또 6 넣었을 때 얘는 마이너스 1로 이미 정해져 있었고요. 마이너스 1에 6제곱 또 마이너스 1. 이거 얼마예요? 1. 됐네. 됐어? 그럼 여기서도 순서상 만들면은 몇 쌍 나올 거야 얘들아?
네.
여기서 만들면은 2,2, 2,6, 6,2, 6,6 4개 나오는 거야. 이제 몇 개 남았니? 2개 남았네. 2개 남았네. 자, 4번 가보겠습니다. 4번. 자, 1번은 지울게. 4번을 보세요. 4번. 자, 4번은 형태가 요거랑 요거지. 그럼 똑같이 m에다가는 우리가 2하고 6을 넣을 거고요. 자, 1이 나오려면 i 몇 제곱이 1이야? I 몇 제곱이 1이야?
4제곱.
4제곱 하나밖에 없지? 자, n에다가 4 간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1 곱하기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의 4제곱 1. 자, 이거 계산 얼마야?
1 마이너스 1
1이요.
마이너스
1이라고요? 말이잖아. 없어, 여기는. 여기는 없는 거야.
M이 2랑 6일 때 N이 4일 때가 아니에요.
어? 다시. m이 2하고 6일 때,
아,
n이 4일 때. 요건 없는 경우야. 그치? 그러면은 아직 두 개는 이제 어디 케이스에서 여기서 또 나오는 거야. 일단 봐봐. 얘들아, 얘는 또 누구랑 같아? 얘랑 누구랑 곱해야지 또 1이 나올 수 있는 그나마 가능성이 있어?
I.
마이너스
앞에서 했던 이 노란색과 느낌 같지? 맞아요? 그 다음에 얘는 누구랑 곱해야 그나마 1이 될 수 있어? 위에서 봤던 이 하얀색이랑 느낌 같지?
1.
그러니까 결국에 엮어야 되는 부분들은 정해져 있어. 그거 가지고 정리해서 엮으시면 돼. 아무튼 10개는 나올 건데 어쨌든 이렇게 풀어주면은 풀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좀 복잡한 건 사실이지? 그치? 그런데 너희가 이거를 정리해서 조금 정리를 해서 오면은 지난번에 내가 실수했던 것 때문에 일단 이렇게 풀어준 거거든? 원래 처음에 이렇게 푸는 게 맞아. 자, 얘들아, 요거 여기 와서 정돈하면은 i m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n제곱 곱하기 i의 n제곱. 지난번에 이렇게 풀어줬어. 요거 하다가 내가 실수해서 일단 이렇게 디테일하게 본 것 뿐인 거고, 사실은 실수만 안 하면 이게 무조건 빨라. 자, 그래서 정리할게. 마이너스 1의 n제곱 곱하기 i 몇 번 곱한 거야 총? n 플러스 얼마? N번 곱한 거지. 됐어요? 그럼 여러분들 얘는 1과 마이너스 1 번갈아 가는 거지. 얘는 여기 있는 거 다 가질 수 있지. 됐어요? 그거 가지고 산수하시면 되는 거야. 됐어? 그럼 말로 한번 해보자. 여기가 4야. 이게 4야. 그럼 이거 i의 4제곱은 얼마야? 1이지. 그럼 요거 얼마 나와야 돼? 1 돼야 되겠지? 그럼 n에 들어갈 숫자는 누구야? 2 아니면 4밖에 없지. 그런 숫자들. 그러니까 얘가 4로 정해지면 더해서 4가 되는 수 중에 얘를 1로 만들어야 되니까 n에 가능한 숫자는 2밖에 없어. 그런 식으로 해서 케이스를 잡으면 앞에서 다 쪼개가지고 정리했던 것보다는 훨씬 간단합니다. 됐어요? 요걸로 계산하시면 돼요. 요걸로. 요거 계산하시고 안 되면 질문 다시 받자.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자.